안녕하세요. 모멘텀 코인 홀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코인 비서 한다인입니다. 모멘텀 코인이 현재 4%가량 하락자리가 나오면서 최근에 굉장히 이 하락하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저희 홀더분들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지, 과연 언제쯤 다시 한번 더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굉장히 이 질문들을 많이들 주세요. 일단 이 모멘텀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구간 저희가 절대로 이 물량을 털릴 구간 아니고요. 조만간 이 저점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최소 이 전 고점을 돌파를 해줄 수밖에 없는 이 강한 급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이유가 확실하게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조만간 다가올 이 폭등을 확실하게 대비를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 모멘텀 코인 저희가 4시간 봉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요. 이제 최근에 지속적으로 하락자리만 연출이 된 것 같아 보이긴 하더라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 자리에서 계속해서 이 매집봉 띄워주면서 세력들이 꾸준히 바닥에서 이 매집을 계속해서 진행을 해온 걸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찌됐든 간에 세력들이 이렇게 바닥에서 꾸준히 매집을 진행을 한다는 건 이 모멘텀 코인의 가격 다시 한번 더 상승을 시켜줄 수밖에 없는 이 확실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겠죠. 일단 이 모멘텀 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면요. 이 모멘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 공급량이 10억 개예요. 근데 현재 유통되어 있는 물량 대략 2억 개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즉 전체 물량의 이제 80%의 물량이 아직도 lockup 물량으로 잠겨져 있다는 건데, 현재 이 모멘텀 코인에 이 유통되어 있는 물량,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 코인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상장이 된 직후에 초기 유통 물량으로 풀린 물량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모멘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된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 모멘텀 코인이 이 첫 번째 lockup 해제 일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제가 조만간 이 저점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강한 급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이제 물량을 lockup을 시킨다는 거는 재단 측에서 일정 기간 동안 세력들이 대량으로 매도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기 때문에 세력들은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 바닥 자리에서 이 저점에서 꾸준히 이렇게 매집을 진행을 하고요. 다시 한번 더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는 고점에 매도를 하기 위해서 이때 동안 매집했던 거래량을 토대로 순식간에 거래량을 터뜨려주면서 가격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반드시 이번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상승 나오게 될 이 고점 자리에서 매도해서 제대로 된 수익 구간 챙겨갈 수가 있어야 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소통방 안에서는 이 모멘텀 코인에 대한 이번 lockup 해제 일정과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 자리까지 계속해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010-2440-5107로 뭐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3분 이내로 다 직접 전송해드릴 거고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반드시 빠르게 받아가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찌됐든 간에 이 모멘텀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세력들이 이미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다시 한 번 더 이 가격을 끌어올려줄 준비를 이미 다 마친 코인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저희가 조만간 다가올 수밖에 없는 이 폭등을 확실하게 대비를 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하지만 세력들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가격을 끌어올린 후에는 이 고점 자리에서 물량 다 털고 나가게 되면 순식간에 다시 한 번 더 가격의 급락자리 이어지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는 반드시 이번 고점 매도가 자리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이 모멘텀 코인에 대한 이번 lockup 해제 일정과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010-2440-5107로 뭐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계속 이어서 구독자 선물인 이 초대박 종목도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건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이 초대박 종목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 제3의 밈코인이라고 적혀있죠. 현재 차트를 보시면요. 저점을 찍고 다시 한 번 더 이 바닥을 잘 다진 이후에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고점 같아 보이긴 하더라도요. 다시 한 번 더 이 어마무시한 폭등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상 수익률 2470% 확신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밈코인들 하루에 올라가면 8만 프로에서 9만 프로 올라가는 것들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건데요. 어찌됐든 간에 저희가 세력들 머리 위에서 이 모든 물량을 다 털어낼 수는 없기 때문에 딱 어깨까지는 최소한 먹자는 의미이고요. 어찌됐든 간에 100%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440-5107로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10분 이내로 다 직접 문자 남겨드릴 예정입니다. 진짜 여러분들 많은 돈 필요 없습니다. 근데 저 한다인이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반드시 이 10만 원이라도 매수하셔야 한다는 건데요. 어찌됐든 간에 저희가 이 코인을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주식에서는 이제 10%, 20% 먹기가 정말 너무나도 어려운데 코인은 이 10%, 20%가 아니라 200%에서 300%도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요. 우리 충분히 인생 역전 가능합니다. 이번 마지막 코인 불장 때 웃는 자들은 저 한다인을 믿고 투자 진행하시는 여러분들이라는 걸 다시 한번 더 인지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찌됐든 간에 현재 바닥 자리에서 거래량 대량으로 터져주고 있고 세력들 또한 이미 매집이 끝이 난 코인이기 때문에 제2의 도지코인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 어마무시한 코인인 만큼 제가 여기서 이제 매수 금액 최소 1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1000만 원까지도 투자하셔도 무방한 코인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코인 꼭 여러분들이 이 문자로 참여하셔가지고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이제 100% 무료인 만큼 제가 딱 선착순 300분께만 정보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판에서는 이 정보가 생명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은 현재 구간에서 주가를 한 차례 떨궜다가 다시 한번 더 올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나 여러분들이나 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생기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딱 선착순 300분께만 드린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저 한다인이 여러분들께 소통방 안에서 직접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 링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010-2440-5107로 숫자 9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내가 소통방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문자 넣어드릴 테니까 초대박이라고 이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자를 한번 총 정리해드리도록 하면요. 소통방은 숫자 9, 초대박 종목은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번 시즌 저 한다인과 많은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따 소통방 안에서 찾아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